안녕하세요. 챌린지 주장 박대용입니다. 지금까지 대회를 다섯 번 참가했고 중학교 삼 학년 때 중등부 우승을 했던 것처럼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된 지금 고등부 우승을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결승전이네요. 아, 아까 봤던 그림이네요. 자리만 바뀌었어요.
자, 드디어 마지막 결승전입니다. 관중석에 계신 분들은 격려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자, 어, 근데 관중분들이 다 어디 갔죠? 아까 딱 썼던 것 같은데. 오, 하지만 목소리가 아까보다 더 좋아요. 오, 응원하니, 응원이 아주 좋아요. 과연 첫 번째 볼은 누구? 챌린지 볼로 시작합니다.
화이트 챌린지 공격했죠.
자, 결승전 시작이 됐고요. 자, 파울이 불렸는데요.
육 번.
자, 블랙 에스피지 투 십육 번 파울입니다. 자, two shot이 주어지네요.
자, 스텝을 밟으면서 슛 동작으로 인정이 됐죠. 삼십이 번 자유투. 첫 번째 짧아요.
아, 너무 오래 졌나요?
조금 더.
두 번째 분은 어, 둘 다 빗나갑니다.
아, 이 방향을 때렸어요. 자, 에스피지 공격을 이어갑니다.
자, 자, 박봉근 선수가 올라가고요. 자, 어, 돌파 좋아요.
어.
그대로 들어가잖아요. 리바운드. 자, 아, 아, 귀여워요.
아, 굉장히 있어요.
아, 너무 귀여워요.
삼 번.
아, 김태현 선수 귀여워요. 자, 화이트 챌린지 삼 번 파울입니다.
굉장히 아쉬워하고 있어요.
근데 뭐 밖에서 보는 게 정확할 거예요. 이 게임에 있는 선수들보다. 잘 들어주세요.
자, 결승전인 만큼 선수들의 의지가 굉장한데요. 자, 자유투 two shot.
아, 그대로 돌아 나옵니다.
자, 첫 번째 실패했고요. 자, 두 번째.
두 번째 구. 아, 들어가서, 오!
어, 리바운드 잡았어요. 자, 패스고요.
그대로 홍준아, 돌파 이후에, 오! 야! 야, 뭐야! 야! 자, 챌린지 일 번 파울입니다. 자, 바스켓 카운트를 얻어냅니다.
야, 지금 슛 동작으로 몇 명이 속았죠?
아, 아, 엉덩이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지금. <laughs> 바로 벌떡 일어났어요. 오.
자, 바스켓 카운트 원.
야! 자, 삼 점 플레이가 됩니다. 홍준아 선수. 야, 꽤 모르겠는데요.
자, 에스피디 투가 삼 점으로 첫 득점을 시작했습니다.
자, 스텝을 밟아주고 있어요. 자, 스텝을 밟다가 패스, 오! 좋아요. 김민서 선수. 아!
아, 굉장히
김민서! 아, 결승전 답네요. 재밌어요. 자, 박효수 기가 막히게.
나이스 패스고요. 슛!
아! 자, 챌린지 볼로 판정이 됐어요.
터치아웃 챌린지 공격입니다.
자, 패스는 잘 들어갔습니다. 에스피디 투. 자, 챌린지가 올라가고 있고요. 자, 어, 박태용 없이 바로 진행을 하네요.
결승전.
자, 김영환. 어, 압박 좋아요. 압박 좋아요. 홍준아 선수. 아, 김영환 선수 드리블 좋아요.
오, 드리블 좋아요. 슛!
아, 안 들어갑니다. 어선한 볼, 패스 연결, 박범근. 원드리블 치고 본인이 치고 날아갔어요.
슛!
옹고장! 와, 김태형 선수의 덩크 같은 훅슛.
자, 결승전답게 굉장히 수준 높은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 너무 재밌어요, 지금.
자, 지금 top에서 공을 돌리고 있는 챌린지.
자, 김태진, 김영환. 자, 파울이 선언됩니다. 자, 에스피디 투 팔 번.
푸싱 파울.
자, 파울이 됐고요. 자, 엔드라인, 베이스라인 같습니다. 오, 오, 싸우지 마세요, 싸우지 마세요. 자, 신경전이 지금 굉장해요. 자, 김영환.
슛!
안 들어가요!
리바운드 잡았고요.
좋아요. 자, 좋아요. 좋아요. 아, 하지만 마지막에 박대용의, 아, 자, 약간 길었습니다. 아, 자책하지 마세요. 그럴 수 있어요.
약간 타이밍이 늦었죠. 조금 더 빨리 봤으면 더 좋았을 텐데.
네. 자, 길을 잘 보긴 했어요. 약간 강했을 뿐. 자, 오 대 이의 리드로 홍, 홍준아 선수가, 오, 드리블 보세요.
자, 스크린을 주문하다가 안 되니까 옆으로 빼.
자, 박범근 돌파하다가 안 들어가요.
리드슛! 아, 오, 리바운드 좋아요.
어우, 너무 긴장이 돼요, 지금. 역시 결승전입니다.
점수 오 대 이.
자, 허희강 선수. 아, 들어가요.
어, 네.
자,
에스피디 투 선수 교체입니다.
자, 부상인가요, 박범근 선수? 아, 박범근 선수 활동량이 많아서 그런지 지금 다리가 좀 많이 힘든 모양입니다. 아, 자, 주책인 선수인데요.
아, 좀 아쉬운, 아쉬운 상황.
박효연 선수가 대신 나왔습니다. 패스 좋은 패스예요.
자, 패스 잘 줬고요.
오! 안 들어가고요. 오, 리바운드는 다시 에스피디 투. 자, 그 파울이 선언됩니다.
아,
자, 엔드라인에서 화이트 챌린지 오 번이 파울을 범합니다.
자, 우리 챌린지 선수들 정말 대단하네요.
자, 짧게 연결했고요. 홍준아 선수한테 연결. 패스 좋아! 자, 그대로.
자, 달립니다. 원맨 쇼!
아, 자, 속공에 성공했어요.
아, 챌린지 선수들 교체가 없는데도 대단하네요. 지금 체력적으로
자, 지금, 아, 볼이 잘 안 돌고 있어요.
자, 달립니다. 야.
자, 자, 작전 타임. 좋아요. 자, 아, 힘이 나겠어요. 아우, 드리블 보세요. 저 지금, 오, 오, 아, 아, 득점이 인정됩니다. 자, 에스피디 투 삼 번 선수 파울입니다. 자, 후반전이 길기 때문에 파울 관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렇죠. 끝까지 알 수가 없습니다. 후반전은 예선전과 다르게 데드 타임이 있어요.
아, 삼 점 플레이가 됩니다. 자, 득점력이 좋은 챌린지예요. 지금 스크린에 서로 걸어주면서 해야 되거든요. 압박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혼자서 드리블로 돌파하기가 어렵습니다.
아, 패스 가고요.
자, 김태훈 선수.
아, 트래블링.
아, 트래블링이 선언됩니다.
슛발이 먼저 움직였어요.
아. 자, 마음이 급한 나머지 다리가 먼저 움직여버렸습니다.
자,
자, 그만큼 상대방의 압박이 심하다는 거겠죠? 자, 급하지 않아요. 그렇죠? 급하지 않아요.
자, 에스피디 쓰리 투 지역, 지역 방어를 쓰고 있네요.
자, 좋아요. 김용환의 자, 남은 시간은 없은데요. 어희근 선수가 그대로 김민서, 아, 길어요. 자, 자, shot clock violation이 됐고요. 이 초가 주어집니다. 네, 이 초가 주어집니다. 자, 시간은 다 흘러갔고요. Shot clock violation으로 이 초가 주어집니다.
자, 네, 하시면 됩니다. 아니요, 시작, shot clock으로 할게요.
네, 이 초예요.
Shot clock으로.
이 초예요.
빨간색 shot clock으로 계산합니다. 자, 챌린지 파울 없이 하는 거를 주문을 했는데 과연
자, 좋아요. 던, 아, 던져야죠. 오! 아, 노카운트네요.
녹화.
야, 이런 삼 점슛이 노카운트가 되네요. 아쉽습니다. 정말 멋진 슈팅이었는데요.
잠깐만요.
아,
심판, 네, 심판분들께서 회의를.
어, 아, 심판분들께서 회의를.
잠깐만요.
자, 이게 던지고 나서 울린 건지, 아니면 어떻게 된 건지.
아, 노카운트입니다.
아, 브이에이알을 요청하는데요. 자리로 돌아가세요. 자리로 돌아가세요. 아, 유튜브 다시 보기가 되나요? 아, 노카운트로 인정이 됩니다.
네.
자, 과연 어떤, 어느 팀한테 유리할 것인가?
자, 후반전.
어우, 돌파 보세요. 자, 그대로! 야! 자, 자, 홍주환 선수의 미들 점퍼. 자, 선수들은 앉아주세요. 자, 그대로!
짧아요.
짧아요. 리바운드.
리바운드 잡았고요.
자, 에스피디 투 볼. 좋아요. 다시 홍주환 선수가 공을 잡습니다. 이 선수 득점력이 있는 선수예요. 그대로! 어, 이거 뭐죠? 아우, 깜짝 놀랐습니다.
자, 들어갔으면 멋있었을 것 같은데.
엄청나게 롱 쓰리였어요. 스크린 한번 받아도 삼 점이면 쉽게 쏠 수 있거든요.
자,
생각을 잘 해보세요.
two step 밟고요.
들어가지 않아요. 오, 리바운드 보세요.
자, 받고 킥 아웃 패스.
자, 거기가 자, 그대로 슛, 볼이 길어요. 안 나갔어요. 파울콜, 심판콜 없으면 진행입니다.
다시 에스피디 공격으로 시작됩니다.
자, 어, 그래, 다시 홍준아. 어, 일 대일인가요? 스크린 받고. 자, 아, 트래블링이 선언됩니다.
트래블링!
자, 김태형 선수 계속 트래블링이 선언되고 있어요.
중요한 순간에 트래블링이 불리네요. 너무 아쉬워요.
자,
우리 선수들 습관 고치기 조금 힘든 건 알겠지만 그래도 생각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자, 마음이 지금 급한 모양이에요.
자, 반면 챌린지는 지금 급하지 않죠?
자, 정확하게 천천히. 오! 뺏어내나요? 자, 에스피디 투 팔 번 파울입니다. 시간은 충분해요.
자, 시간은 오 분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자, 스크린 들어가고요. 밖으로 돌립니다. 어, 압박이 좋아요. 자, 자, 안쪽으로 돌파를 선택합니다.
top으로 패스했고요.
김용환! 안 들어가요. 자, 에스피디 투가 자리해냈어요. 자, 계속.
오! 자, 뺏겼어요. 다시 리...
자, 오하! 자, 박태현 선수.
속공 오백 타임!
자, 그대로! 자, 터치아웃입니다. 블락이에요.
자, 터치아웃.
자, 에스피디 볼입니다. 에스피디 투 볼. 자, 잘 달려줬지만 박태훈 선수가 어느새 달려가 있었네요.
자, 패스.
자신있게 하세요, 서로.
하이 포스트.
그대로! 아!
야, 좋은데요? 게임 몰라요.
야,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자, 아, 아, 좋아요.
점수는 이 점 차.
파이팅을 외치고 있어요. 자, 안 들어가요.
자, 리바운드 했고요.
자, 자, 늦었어요. 그렇죠, 늦었어요.
그렇죠.
자, 김태형.
자,
안 들어가요. 자, 계속.
자,
자, 골 연결됐고요. 유로스텝 안 들어가요. 자, 계속 에스피디 투 골. 아, 빠르네요, 허리가. 자, 그렇죠. 팀원들이 천천히 외쳐주고 있습니다. 그 템포 조절해야죠.
자, 점수는 이 점 차예요. 이 점 차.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자, 스크린 걸렸어요. 안으로 연결 못하고요. 박대영 수비수가 두 명이나 붙었거든요.
어, 블락이야!
자, 블락이에요. 자, 아, 인정이 되나요? 자, 에스피디 투 팔 번 선수 파울이고요. 득점이 인정됩니다.
자, 바스켓 카운트. 원.
자, 타임아웃 있어요. 에스피디의 타임아웃이 있습니다.
먹혀야지 타임아웃 할 수 있어요. 자, 에스피디 타임아웃.
자, 에스피디 타임아웃.
어, 결승전 같네. 지금 굉장히 후끈합니다.
자, 에스피디 투 볼로 시작합니다. 자, 홍준아 선수가 볼을 잡고요. 자, 스크린이 양쪽에서 와요. 자, 슛을 던지지 못합니다. 아, 압박이 좋아요.
상대 수비수가 더 타이트해요.
오! 자, 십오 번, 번.
블랙 십오 번 경기 지연으로 경고입니다.
아, 들어간 볼을 치면 안 되네요. 경기 진행에 방해를, 줬- 방해를 줬다는 이유로 경고를 받았습니다.
자, 자, 볼이 돌고 있어요.
자,
자, 수비, 그렇지, 가운데가 빡빡하죠? 걸려, 어, 볼은! 자, 뺏겼어요. 자, 연결이, 아, 연결이 안 돼요. 야, 들어갑니다. 아, 박대영 선수 높이를 앞세우며 신발끈을 묶고 있어요. 아허. 자, 바로 하지만 진행이 됩니다. 멈출 수 없어요.
자,
자, 드리블 이후에 어려워요. 자, 파울이 선언됩니다. 자, 챌린지 영 번 선수 파울입니다.
아, 수비가 빡세서 쉽게 슛 쏠 공간이 안 나와요.
자, 수비가 정말 빡세요. 체력이 대단해요, 챌린지. 직접! 자, 파울이 선언됩니다. 자, 챌린지.
자, 일 번.
자, 챌린지 일 번 선수 파울 two shot.
일 번 파울이고요. 자유투 two shot.
자,
이거 다 넣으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야, 들어갑니다. 자, 점수가 한 점 높아졌어요. 십이 점으로.
자, 하나하나 챙겨가고 있습니다.
이제 사 점 차입니다.
자, 두 번째 자유투 쏩니다.
과연? 자, 둘 다 들어가요. 자, 엄청나게 귀한 자유투를 모두 넣어줍니다. 홍준아 선수.
자, 이렇게 되면 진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자, 양팀 다
아, 과연 너무 재밌어요. 지금 너무 재밌어요.
점수가 잘 나고 있고요.
자, 볼을 찬찬히 돌리고 있는 챌린지 팀. 그대로 리바운드, 오!
터치아웃입니다.
터치아웃입니다.
터치아웃.
터치아웃으로 판정이 됐고요. 계속 챌린지 볼로 진행됩니다.
자, 남은 시간 십삼 초.
자, 양팀 다 신발끈을 묶는 시간을 가지고 있어요.
자, 점수는 삼 점 차고요. 챌린지가 삼 점 앞서고 있습니다.
좋아요. 가운데 커팅 잘 들어갔지만 밖으로 오! 자, 홍준아 선수 여기서 과연 삼 점을! 야! 야, 좋습니다. 작전 타임 있습니다. 작전 타임. 자, 아, 작전 타임. 와, 홍준아 선수! 야, 엄청난 슈팅이요. 자.
자, 작전 타임 없고요. 십육 대 십육. 게임 모릅니다.
아, 챌린지 이번에 과연 어떤 공격을 펼칠지.
자, 몰라요. 허인영 선수가 김민서 안 들어가요.
자, 리바운드.
자, 김태형 선수가 리바운드 참여. 홍준아 선수. 자, 압박이, 어, 저 압박이 좋아요. 자, 박현우 원드리블 점프. 아, 공을 아, 놓쳤어요. 아.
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네. 자, 다시 챌린지 공격으로 진행이 됩니다.
자, 기회가 날 때는 과감하게 슛을 쏴야 돼요.
그렇죠. 좋은 타이밍이었거든요. 자, 김용환! 아, 벗어납니다.
조금 길었어요.
자, 아, 계속.
오, 공 길었어요.
자, 볼을 차지합니다.
아,
아, 양팀 다 체력이 아직도, 아직도 좋아요. 계속 뛰어다닙니다. 자, 남은 시간 일 분 조금 남, 남, 넘게 남았어요.
파울. 블랙 십오 번 파울입니다.
자, 에스피디 투 십오 번 파울입니다.
키킹 파울.
자, 슬슬 파울 많이 쌓이는 것 같은데요. 양팀 다 파울이 세 개, 두 개네요. 에스피디 투가 세 개, 챌린지가 두 개.
자, 아직 점수는 십육 대 십육으로 동점입니다.
아, 자, 박태원 선수. 아, 자, 천천히 고개를 들고. 아, 오펜스! 아, 오펜스 파울 맞아요.
수비수가 잘해주고 있었죠.
자, 자, 지금 십팔 번 선수, 에스피디 투 십팔 번 선수 오펜스 파울입니다. 아, 오십 초 남았어요.
자, 에스피디.
아, 지금 에스피디 투는 팀 파울이 걸렸어요. 다음 파울부터는 자유투입니다.
자, 남은 시간 사십오 초. 자, 공격을 두 번 할 수 있는 기회인데요. 슛!
안 들어가요.
리바운드 과연!
리바운드. 오케이.
자, 에스피디 리바운드 잡았어요.
아, 자, 볼이 또 중간에 걸렸습니다.
자, 아직.
자, 너무 긴장이 되는데요.
자, 이대로는 연장전으로 갈 수도 있겠는데요.
자, 이대로 가면 연장 이 분을 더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과연 오늘 최초로 연장, 연장전이 나올
자, 김민서 선수 다시 빼고요. 김태진 그대로 걸렸어요.
사이드.
자, 자, 파울입니다. 뉴 파울이에요. 뉴 파울이에요. 아. 자, 챌린지 영 번 뉴 파울, 고의적인 반, 파울이었다는 심판들의 판단이었습니다.
자, 심판콜 따르세요.
자, 유파울이 진행됩니다.
자, 심판콜 따르세요.
남은 시간 팔 점 구 초인데 유파울이에요.
심판콜.
자, 동점 상황에서 홍준아 two shot 이후에 공격권까지 챌린지는 어려운 상황이 됐습니다.
자, 유파울이면 공격권까지 넘어가죠.
자, two shot이 진행될 예정이에요.
자, 과연. 자, 심판콜 따르세요.
아! 들어갑니다. 자, 자, 두 번째 슛.
자, 두 번째 쏘고 공격권 그대로 넘어갑니다.
아, 이거만 들어가네요. 자, 공격권까지 에스피디 친구들, 한승은 점수 올리세요. 자, 십사 초. 자, 공격 제한 시간 십사 초고요. 하지만 경기 남은 시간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자, 팔 점 구 초 남았습니다.
자, 이제 압박이 심해질 거예요. 자, 과연.
자, 시작됐어요.
자, 파울 작전. 아, 파울 작전. 어, 그렇죠. 아직 팀파울 여유가 있기 때문에.
자, 다음, 다음부터 팀파울입니다.
영 번. 자, 이 친구들 또 팀파울 할 것 같은데요.
다음부터.
자, 이러면 자유투를 차라리 주겠다! 이런 마음으로 수비에 임할 것 같습니다. 자, 파울. 자, 이러면 육 점 이 초. 자, 한번 챌린지 삼 번 파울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박진영 선수가, 아, 지금 몇 개죠? 아, 지금 네 개째래요. 아, 다섯 개 됐네요, 다섯 개. 팀 파울 맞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박진영 선수가 two shot을 얻게 됐어요. 자, 그리고 챌린지 삼 번 김태진 선수 파울 네 개입니다. 자, 지금, 지금 박진영 선수, 에스피디 십사 번 선수의 손에 이 경기 운명이 달려있어요.
자, 굉장한 부담감이 있을 텐데요. 과연 부담감을 이기고
자, 남은 시간 육 점 이 초고요.
슛을 성공할 수 있을지.
와! 자, 몰라요. 게임 몰라요. 자, 다시 한번 재역전으로 펼치나요?
자, 근데 챌린지 방심하면 안 돼요. 에스피디도 방심하면 안 되지만,
리바운드! 자, 바로 쌍이죠! 바로 쌍이죠! 그대로! 그대로! 슛! 야! 아, 이겼습니다! 야! 야! 이게, 이게, 이걸 이기네요!
이렇게 역전의 드라마를 만듭니다.
이걸 이기네요, 에스피디. 자, 라인업 하세요. 자, 기쁨 나겠지만 라인업 하세요. 아.
와, 지금 이게 맞나요? 와, 라인업 하세요.
자, 라인업 하세요, 라인업.
와,
아, 근데 챌린지도 대단했어요. 교체 선수 없이 끝까지 뛴 게 정말 대단했어요.
그렇죠. 체력적으로 많이 부담이 됐을 겁니다, 챌린지 선수들. 자, 다시 한번 박수 좀 주세요. 와, 기가 막혔습니다. 와,
자, 점수는 십팔 대 십육으로 에스피디 투가 이겼습니다.
네,
야, 대단합니다.
자, 바로바로 진행을 해야 되겠죠. 모든 팀들은 사진 촬영을 위해서 나와주세요. 남아있는 모든 팀들은 이제 아, 시상식을 먼저 하겠습니다. 팀별로 한 줄로 서주세요. 아, 팔 번.